뭔데 뭐하니? 둘 중 뭘 밴해줄까? 제리 밴하고 징크스 먹기.
어, 너랑은 스파크도 안 튀었다고.
블루팀이 유리합니다. 지금 솔랭에서는 블루팀이 유리해요. 둘 중 하나 자르고 나머지 먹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와, 여기서는 둘 다 밴 안 하거나 둘 다 밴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징크스 가져오잖아? 너무 기분이 좋아, 밴 픽하기가. 여기서 약간 징크스가 강요되는 게 있어서, 그러니까 징크스 안 할 거면 차라리 카이사 같은 거 해가지고 징크스 잡아먹기 이런 거를 좀 노려야 되는 상황이다. 게임이 되게 단순해졌어요. 뭐 하잖아. 이 사람도 징크스 하기 싫을 수도 있다니까. 정글은 좀 그래도 지 하고 싶은 거 해도 되는 메타. 근데 리신 같은 게 좋고, 리신, 니달리, 탈리아, 그죠? <laughs> 네, 정글도 몇 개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뜯어가세요. 착취도 뜯어가세요. 오케이. 마순팔만 뜯으면 상관없다는 마인드로다가 때려라 때려. 너가 그렇게 할수록 비스킷을 더 맛있게 먹는 것밖에 안 된다니까? 이게 안 맞아? 대충 쫓겨나는 분위기. 니달리도 정법회였네요. 어, 도움. 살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맛있다. <laughs> 진짜 개 못한다. 그죠? <laughs> 근데 하나는 확실할 수 있음. 제가 못하는 애들 중에 티어 제일 높아요. 못하는 거 치고 되게 점수 높음. 골드인 줄 알겠어. 아, 둘 다 이렇게 만나는구나. 한번 실험을.
행동에 결과가 따르는 거 알고 있겠지?
이제 비교하면 내가 이득이지 임마. 나 마순팔 많이 채웠다고? 아프지? 에헤, 오십지. 하하하하하. 열받지.
칼날이 내 잘라주지.
하하하하하. 열받지. 그리고 제가 계속 이제 게임 안에서는 그냥 웃고 있었지만 저희가 징크스 바루스라서, 그리고 포바잖아. 그리고 우리가 앞라인이 어, 어쨌든 이날 있고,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가도 저희가 기분 좋은 상황이에요.
행동에 후회가 있을 예?
맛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우 똥챔 저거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되는구나. 안 때려지는구나. 그라가스가 엄청 유리한가 보네 이거. 저런 판정이구나. 까비.
약속만큼 중요한 기분은 없어.
아 까비. 근데 교환하면 제가 이득이긴 하죠. 저는 스펠 쿨이 짧으니까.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갈 만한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맞았으면 위험했어요. 응, 내가 더 빨라. 너 쿨감신은 안 나왔잖아. <laughs> 누가 신발 눈으로 찍으래. 돈 주고 사란 말이야.
보상을 약속하자. 눈의 회전도 몸부림도 빨라야 되는 아, 이런 빠뜨렸네.
<laughs> 하면 노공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우 아파라. 피회복. <laughs> 잘 째는데 이거 이 박을 수도 있었는데. 지금 이니?
눈의 회전도 몸부림도 빨라야 되는
아 아깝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공반은 못했어. 못할 만하다 그죠? 이게 이렇게 템을 딱 사면은 쿨감이 딱 사십오예요. 근데 대천사 우추 템을 가가지고 양피지를 올려두고 이제 우추를 가잖아. 그러면은 이제 쿨감이 오십오거든요. 근데 쿨감이 사십오인 거랑 오십오인 거랑 차이가 되게 커서 네,
전장의 화신.
양피지 빌드가 더 고점이 높습니다. 이 타이밍에. 들어가자. 어떻게 살 거야? <laughs> 그래 그래.
전설의
음, 그냥 어 뭐야? 언제 왔대?
오히려 좋아. 고맙다. 고맙다 파도야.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갑시다. 아, 알고 있었구나. 일단 슬로우는 걸어놨어요. 점멸 돌았어. 살았어, 살았어. 리신 죽었다. 카밀한테? 음, 점멸 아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laughs> 뭐해? 점멸 쓴 거죠 저거 지금? 트리랑 일 대일 하면 이기나? 해보고 아니면 도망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때렸어? <laughs> 다 때리셨나요? 다 때리셨음? <laughs> 네. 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놀랍게도 난입을 안 들어도 똑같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착취 들고 해도 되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이거 top 트리스탄 할까봐 그냥 난입 들었거든요. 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의 에이스는 리신이었습니다. 리신 거기 가는 거 맞냐? 난 모르겠다. 일단 미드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점멸 있어요? 일단 궁은 대박 터졌는데. 아, 트리 점프 씨. 바로스 노릴걸, 그죠? 어, 안 좋은데 이거? 슬쩍? 그건 좀 아니지 않을까? 왜 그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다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리츠 크랭크야. 미치겠네. 왜 그랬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러지 말아다오. 왜 그러는 거야 진짜로 아까부터.
오케이, 좋아요. 애들 먼저 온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만 봐주면 될 것 같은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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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케이, 좋아요. 어쩌기 두 개 더 되나?
포탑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미드에 텔 타야겠다. 어? 너 바보야? <laughs> 뭐함? 자, 그라가스 없이 일 분을 버텨라. 어? 네, 좋아요. 오케이, 노플이요. 트리 노플. 자, <laughs> 자, 이거 라인 들어가가지고 라인 들어가가지고 칠 필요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먹었다. 먹었으면 됐죠. 야, 그라가스 없이도 이기네.
소환사분의
<laughs> 네. 아, 유튜브 못 올리잖아요, 이러면은. 이러면 유튜브 못 올리죠. 좀 잘해야지 올리, 올리든가 말든가 하지. 너무 부끄럽네. 아이, 좋았습니다. 뭐 이겼으면 됐죠. 그죠?